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랩 돼지 새끼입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조이 풀강 바로 찍었고 한번 이 상태로 사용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랩대님, 신캐가 허수아비로 만드는 거 봐보세요. 이미지가 달라요. 응? 체험판일 때는 똑같았잖아요. 다르다고요? 아, 해볼게요 한번. 진짜 다르나? 혹시 할로윈 캐릭이니까 허수아비인데 그 허수아비 대가리가 호박인가? 약간 그렇게 좀 예상해볼 수 있잖아.
던질 순서를 정합니다. 카드예요. 제일 먼저 쉬세요.
다르다면은 약간의 좀 이펙트가 좀 다르게 좀 추가가 됐구나.
My turn.
가보자.
더블 10.
초건 끼지 말라고요?
My turn.
인게임입니다. 일단 인게임 핵장했고, 오케이.
8.
자, 턴 시작!
10.
턴 시작 껴서, 자, 상대방 바로 이제 씹혔어. 오케이.
지역을 인사요. 랜드마크 건설. Yes.
야, 유팍을 주하야.
당했어요.
자팍을 주하, 유하? 뭔 소리야.
9.
9. 그러게요. 인게임이 약간 흑염룡 그 일러스트랑 좀 비슷하다는 느낌도 좀 들기도 하고요.
블랙홀을 설치할 지역 하세요.
좋아요.
My turn.
자, 지나가면서 허수아비를 만들어 보자. 돈 뜯고!
더블 12.
오케이. 오케이. 아, 야, 이런 또 이펙트의 차이를 뒀구나. 아하. 요런 차이구나.
블랙홀을 설치.
요런 차이였어. 그래, 그래.
블랙홀 발생. 건설할 지역을 하세요.
야, 이게 중복으로 두 개 다 터지니까 매력 있는데?
랜드마크 지역을 선택하세요. My turn.
매력 있다.
5.
권장이 두 개가 동시에 발동이 되니까. 호박 대가리네, 호박 대가리. 약간 리퍼 스킨 같기도 하고, 뭐.
My turn.
자, 다시 한번 또 지나가면서 만들어! 이야, 조금 멀었네요.
8.
돈 뜯는 거 양아치 아니냐고. 왜요? 돈 영원으로 소멸시키는 자하 유아들도 있는데요. 그게 뭐 대수라고.
10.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이럴 수가.
신캐 한 턴에 두 번 돈 뜯을 수 있나요?
6.
한 턴에 두 번 가능하냐고요? 그거는 한번 실험을 해봐야 되겠는데요? 응, 네 손에. <laughs> 좋았어.
My turn.
아이고, 저 주사위 깨져버렸네.
1. 블랙홀을 설치할 지역 선택하세요.
내 지역 순간이동. 펌바 있지. 그럼 함부로 들이대진 못하겠고.
블랙홀 발생. 블랙홀을 설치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아우, 좋아. 이게 중복 발동이 되는 게 굉장히 매력있네.
상승시킬 블럭을 선택하세요. My turn.
아이고, 이 상태로는 나는 이제 통과할 수 있잖아, 벽.
6.
팝업 터졌을 때는 벽이라든가 그런 거 통과할 수 있죠.
블랙홀을 설치할 지역을 선택.
좋아요.
블랙홀 발생. 블랙홀을 설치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야, 이게 두 개 건장 끼니까 그냥 랩만 먹는 건 아주 쉽다.
블랙홀 발생.
자, 제가 독점 찬스는 안 노리는 이유가 상대방 펌바 때문이거든요. 똥펌바. 이 자식 와가지고 돈 뜯으러 오겠네.
My turn.
안 와? 아, 안 왔구만.
더블 12. My turn.
허수아비 만들어!
더블 12.
따! 따! 좋아.
블랙홀을 설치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자, 그렇다면 이제 이 상태에서 이제 홈초로 공격까지 좀 해보자고.
블랙홀을 지역을 선택하세요.
빠샤! 기부 받으면서 사독 찬스까지! 오케이. 좋아.
Yes. My turn.
이제 여기서 이제 끝내면 되죠? 네, 따스 따스! 자, 랩대가 승리를 가져갑니다.
건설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독점 플레이 하다가 수틀릴 때 약간 파산 쪽으로도 노려볼 수는 있는데 아직까지는 이게 뭐 얼마나 좋다라고 느껴지진 않는데요. 랩대님 매직 브러쉬 껴봐요. 매직 브러쉬요? 그러면 초건 자리에 매직 브러쉬 한번 넣어볼까요? 그래. 어디 보자. 그리고 이제 그럼 슈성기에 제가 철바옵이 있거든요? 이거를 끼고, 그럼 이제 철바옵이 겹치니까 지금 철바를 빼고 펌바에다가도 있어. 이게 보조비. 신캐가 너무 사기라고요? 그렇게 보입니까? 야, 그냥 저거 철바에 저 건물 파괴 좋으니까 슈성길 다른 걸 쓰자. 아, 근데 그러면 또 펌바옵이 없잖아. 아, 매직 브러쉬를 끼면 근데 돈이 있을라나 싶다. 얘 자체가 지금 내장 그 홈초도 돈 없으면 못 쓰는 마당에
주사위 던질 순서를 정합니다. 제일 먼저 시작하세요. My turn. 더블 10.
마침 마왕이네요.
My turn. 더블 2. 건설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3.
왠지 이번엔 터질 것 같아. 건장!
블랙홀을 설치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개라치.
블랙홀 발생.
상대방이 펌바 능력이 있기 때문에 섣불리 일단은 독점 찬스를 가져가진 않겠습니다.
블랙홀을 설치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블랙홀 발생. 더블 4.
날개 크기 차이 보소. 야, 너무 빅 사이즈에다가 너무 미니 사이즈인데? 차이가 너무 많이 나는데? 어우, 날개 차이. 야, 날개만 봤을 땐 아빠와 딸이야.
더블 10.
아이고, 이런 허수아비가 돼버렸네. 랩대님 이 캐릭 파산 세팅도 보여주실 수 있나요? 네, 알겠습니다. 이따가 파산 세팅도 해볼 거예요.
랜드마크 블랙홀 블록 변신 시작.
더블 10!
더블 12.
뭐 12도 뭐 나쁘진 않다.
Fortune 카드 공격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포구.
My turn. 더블 12.
허수아비를 빨리 만들어야 되는데.
My turn. 9를 선택하세요.
헤헤. 자, 좋아. 일단은 턴 시작으로 막았어. 막기는.
더블 12.
성공!
상대방은 또다시 더블 11 노려서 허수아비 각을 잡겠죠. 한번 지금 기선제압을 당했기 때문에 이게 어쩔 수가 없어요.
더블 12
계속 당할 수밖에.
7
여기서 초건 터지면 게임 끝나는 건데? 네, 끝났습니다.
랜드마크
다음 판 가시죠. 끝났네요. 근데 상대방 왜 절로 이동하지?
랜드마크 블랙홀 발생.
굳이 저쪽 위치로 갈 필요가 있었을까? 10이 나오면서 라인 이동하고 끝내겠네. 근데 정불증이 삑사리가 나면 나한테 기회가 와.
더블 12
아, 안 오네.
랜드마크
랩대님이 보시기에 신캐가 좋나요? 에그타르트가 좋나요? 비교가 안 돼요. 그럼 비교하는 것 자체가 마왕에 대한 모독입니다. 비교하시면 안 돼요, 두 개는. 카드론? 매직 브러쉬 자체가 제가 볼 땐 각은 별로 그렇게 안 나올지 싶고, 카드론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70cm 넣어보자. 그래. 오늘 스케줄 있습니다. 있어요. 있는데 일단 체험 먼저 하고 갈게요.
두 번째 차례네요.
스타운 넣어서 관도각 잡는 것도 괜찮지 않나요? 요즘 스타운이 그렇게 대세템이 아니라서요. 허바, 초건, 슈성기, 정불증 메타라 굳이 스타운을 낄 필요는 없고요.
더블 10
굳이.
4
그러니까 요즘 메타에 좀 어울리지 않는다라는 느낌이 들어요.
My turn. 더블 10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이럴 수가. 지역을 인수했어요. 더블 12
아이고, 이거 허수아비도 이게 확률이 낮아가지고 잘 안 터지네.
블랙홀을 설치할 블랙홀 발생. 블랙홀을 설치할 지역을
여기서 이제 허수아비를 만든 다음에, 아유, 더럽게 안 터지네 진짜.
9
샤벨 거.
블랙홀을 설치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나가리 넘어가! 자, 일단 관광자는 기부받았고,
Yes. 블록 상승 시작.
랩대님 이번 이벤트 흑우짓 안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팁 좀 주세요. 그냥 조용히 다이아 안 쓰시고 <laughs> 넘어가시면 됩니다. 그게 가장 현명한 방법이라고 보시면 돼요.
My turn. 랜드마크 칼 10
자, 돈 좀 뺏어야겠다. 돈 없다. 돈 내놔! 아이고, 이거 지나치지를 못해가지고. 야, 이 60%라서 그런가 삑사리 애지게 나네. 반대로 말하면 지금 어린이 허바가 3연속 발동했다는 뜻이기도 해.
더블 12
그러니까 일단 60% 확률 자체가 좀 너무 좀 아쉬워. 최소 70은 주지. 60이 뭐야? 좀 너무하잖아.
랜드마크
허수아비를 못 만들어.
포춘 카드 My turn.
자, 이번에는 만들어야 된다.
10 블랙홀을 설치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와, 와, 개셉 트래쉬.
블랙홀 발생.
와, 4번 삑사리 지금.
5 Yes.
아, 이 캐릭한테 각허바를 껴보면 어떻게 될지 궁금해요. 아, 각허바요? 한번 제가 써볼게요. 그러면은 다음 판에.
더블 10
그렇네. 어떻게 될라나? 중복으로 발동이 될라나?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9.
야, 드디어 만들어내네요. 드디어. 허허.
상승시킬 블록을 선택하세요. 더블 2. Yes. 더블 12. Nice!
자, 렉 걸렸네. 화면이 멈춰버렸어.
My turn.
응? 자, 이거 렉 지금 저 와이파이 자체가 지금 있는 거예요. 죄송합니다. 원활하지 못한 방송.
더블 12. My turn.
아, 이제 괜찮네.
더블 12.
와, 너무 쓰레기인데?
상승시킬 블록을 선택하세요. My turn. 4. 블랙홀을 설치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너무 쓰레기인데?
블랙홀 발생.
천사진영!
대박! 6.
그러니까 차라리 60%인데 미발동 시 뭐 10%씩 성장 요런 걸 줬으면 좀 그나마 나았을 텐데요.
My turn. 랜드마크.
그런 거조차도 없고.
더블 12. My turn. 9.
어서와비! 좋아.
건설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4. My turn. 더블 2. 블랙홀을 설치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좋아.
블랙홀 발생. 블랙홀을 설치할 지역을 my turn. 발생. 더블 12.
끝내자.
My turn.
끝낼 각 나오네. 자, 이제 슈성이 터뜨리고 끝낼게요. 그러니까 굳이 이런 플레이를 왜 이 캐릭으로 해야 되나 싶다. 뭐 르블랑도 되고 딱강투도 할 수 있고 마왕도 할 수 있고 CL도 쓸 수 있고 그 뭐 모든 독점캐들 다 요렇게 세팅해주면은 할 수 있는데 굳이 이 캐릭을 들고 이렇게 플레이를 해야 될 이유가 없는 것 같은데. 인어원도 되고 미스티도 되고. 네, 그죠? 자, 일단 허바 켜볼게요. 한번 켜보겠습니다. 궁금하긴 하네요. 그죠? 체험 때는 이 정도는 아니었던 것 같은데 오히려 지금 확률이 60%라는 게 공개가 되니까 뭔가 되게 좀 별로인 것 같다. 너무 삑사리가 많이 나. 허수아비 대결은요, 삑사리가 나서 승패가 갈리는 경우가 대다수거든요. 허수아비를 상대를 만드느냐 못 만드느냐가 승패가 바뀝니다.
My turn.
승자와 패자가 결정이 되는데 60%라는 것 자체가 좀 많이 아쉽다고 싶고요.
더블 10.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아무튼 확실한 건 각성 버전은 나올 것 같아요. 지금 확률이 너무 쓰레기라서 각성 버전은 무조건 나오지 않을까 싶고.
사용할까요? My turn.
자, 허수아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9.
지나갔습니다. 자, 이번에는 허바 능력이 발동이 됐죠?
블랙홀을 설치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블랙홀 발생.
그 와중에 또 홈초 스킬 안 터지는 거 싫어?
9.
자, 또다시 지나쳤습니다, 상대방.
더블 12.
요번엔 뜯으면서, 그러니까 이렇게 끼니까 이것도 되고 저것도 되네.
실패.
이것도 되고 저것도 되고 그렇구만.
My turn.
그러면은 이 캐릭을 4인전에 갖고 가서 허바를 끼고 상대방 두세 명을 지나칠 때 허바도 발동되고 또 얘 허수아비 능력도 발동이 되는지만 확인을 해보고 리뷰를 좀 마치겠습니다. 파산 세팅도 한번 해보자. 그러면은 자, 해곰에 요거 끼고 그 다음에 아무래도 면제템 하나 필요하겠지? 흑염룡 하나 넣고요. 정펀도 같이 껴달라고요? 아, 오케이. 정펀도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네, 요렇게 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끼고 하면 되죠, 이제? 잠깐만, 그러면 저게 없네, 천짓이? 천짓은 있어야 될 거 아니냐. 70천짓 더. 요대로 우주맵 한번 가볼게요. 근데 굳이 이 캐릭이 해야 되냐고요? 그냥 궁금하잖아요. 이렇게 다 끼고 있으면은 뭐가 먼저 발동이 되고 한꺼번에 발동이 될지 아닐지 뭐 그런 것도 좀 해보자고요. 뭐 실전에서는 안 쓰지만 뭐 리뷰니까 이제 뭐 해볼 수 있는 거죠. 궁금하니까. 그러니까 이번 지금 제가 하는 거 관전 포인트는 허바와 이 허수아비 능력이 동시에 여러 명을 허수아비로 만들지, 그리고 호박대가리 허수아비로 만들면서 정펀으로 밀치기를 같이 할 수 있는지 이런 거를 좀 전체적으로 좀 보자고요.
주사위 던질 순서입니다. My turn.
자, 여기에서 지금 여러분들 딱 실험하기 좋죠? 자, 3명 다 지나쳐 보겠습니다. 자, 허수아비를 여러 명을!
12.
안 되나 본데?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일단 한 턴은 지났지. 한 턴은 지났으니까 또 한 번 더.
8.
아까 이건 되네. 야, 이거 캡처해야겠다. 여기 보세요. <laughs> 오케이.
더블 10.
야, 허수아비와 호박대가리.
환상.
요렇게 한 턴씩 주사위 한 번 더 던지고는 되는 건가 보네. 궁금하다. 여기서 더블 나와서 또 비영랑 지나쳤을 땐 뭘로 변신시킬지. 주사위당 한 명인 거는 뭐 그리고 지금 제가 땅이 없어서 정펀은 안 터진 거죠. 빛정펀. 돈 뺏는 거는 다 뺏을 수 있어요.
더블 12.
이거는 제가 체험판 신캐 때 시험을 해봤는데 3명 다 뺏을 수 있어요. 돈 뺏는 거는.
9.
어이구. 야, 노란색 스텔라. 취 파산합니다.
콜로니 환상. 블랙홀 발생. 슈퍼 블랙홀 5.
나 왜 땅이 하나도 없냐?
환상.
두 배.
블랙홀 발생.
하나도 없으면 난감하지. 자, 더블 좋아.
My 5.
에이, 구구.
이럴 수가.
오케이, 이탈.
더블 12.
나이스! 청카 뺏었어.
콜로니 블랙홀 발생. 3.
아이고, 아이고.
My turn.
저쪽도 죽은 거야?
더블 12. My turn. 10.
그렇지, 돈! 오케이. 좋아.
4.
자, 여기서 또 돈 뜯으면서 허수아비 만들어버리자. 계속해서 견제를 하는 거야. 자, 가자, 가자, 가자!
12.
오케이! 야, 근데 돈은 뜯었는데 허수아비는 못 만들고 정펀이 발동이 됐네요.
블랙 설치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일로 와, 이 자식아.
블랙홀 발생.
해.
My
감옥에 갇힌 상태에서도 좀 지나가 볼까?
더블 12. 블랙홀을 설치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곰초 발동.
블랙홀 발생.
땅아리 막아! 좋아, 땅까지 받아냈어.
나이! My turn.
카피캣 발동.
9. 블랙홀을 설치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그렇지!
블랙홀 발생.
아이고, 아이고, 청가 뺏겼다.
카드를 보관합니다.
하지만 괜찮아.
블랙홀을 설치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빠샤! 내놔!
카드를 보관합니다.
<laughs> 차샤! 좋아.
8.
8. 자, 좋아. 여기서 다시 한번 지나가면서 조지자.
더블 10.
허수아비! 야, 좋아, 좋아.
My turn.
쟤 이제 손님 저거 이제 모셔오면 된다, 이제. 오케이, 이겼네.
2.
자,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랩대가 성리를 가져갑니다.
블랙홀을 설치할 지역을 블랙홀
넌 이제 되졌어요. 접사, 접사! 오!
대박!
뭐 여러 개가 터지긴 하네. 근데 정펀을 끼면은 어깨 밀치는 건 되는데 허수아비로 만들진 못하네요. 물론 뭐 그 어깨빵에서 감옥에 갇힌 상태가 모든 행태, 모든 스킬 다 안 터지는 상태니까 허수아비 상태랑 크게 다를 건 없는데 이게 허수아비를 만들면서 날리는 건 안 되네요. 네, 무튼 이렇게 해서 신캐 간단하게 리뷰해 봤는데요. 일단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별로예요. 별로입니다. 좀 그냥 그렇습니다. 진짜로. 난이도도 어렵기 때문에 그닥 여러분한테 추천드리고 싶은 캐릭은 아니네요. 자, 우리 유튜브 시청자분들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